자, 우리 첫 번째 뉴스부터 들어가 볼게요.
네, 첫 번째 소식, 워라밸이 제일 좋은 도시는 어디일까?입니다.
그 삶과 일의 균형, 밸런스.
균형. 네, 그렇습니다.
그 도시별로 근데 그게 달라요?
Work-life balance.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고용노동부에서 조사를 한 거예요.
어?
그러니까 어디서 이 워라밸을 좀 잘 지켜지고 있나, 음, 그런 삶의 질이 어느 도시가 제일 좋을까, 뭐 이거를 고용노동부에서 조사를 한 거죠.
오. 예.
그래서 전국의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에서 일과 삶의 균형이 가장 높은 곳, 바로 부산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
음. 음. 부산.
네네. 그러니까 이렇게 조사를 쭉 해왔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런 조사를 했었어요.
오.
스물네 개의 지표를 통해서 각 지역의 특성도 고려를 해가지고 이런 균형 수준을 측정을 한 건데요.
그 뭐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
부산이 육십사 점 일 점을 차지했습니다.
아, 육십사 점 일 점이면 일인 거예요?
네.
어.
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을 한 거고요.
예.
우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서울은 이 위입니다.
음.
육십이 점, 그리고 세종이 육십 점 팔 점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점수가 낮았던 지역은 경북 울산이었고요.
어. 어.
사십칠 점 삼 점이었고요. 강원도가 사십팔 점 구 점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 예, 전국적으로 평균은 오십사 점 칠 점이었고요.
음.
지난해보다 아주 조금 올라갔습니다.
아하.
일 점 삼 점이 올라간 거고요.
예.
그러니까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에서 열한 개 지역에서도 점수가 상승이 조금씩 돼가지고 아, 우리의 삶이 좀 더 나아지고 있나 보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지표로 활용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일과 생활의 균형이 좋은 도시.
그렇죠.
이 위가 서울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 신빙, 신빙성이 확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, 아, 지자체별로 특징이 있다고 하네요.
신뢰도가 떨어졌나요? 네. 맞아요. 일단 부산은 일 위였죠. 특히나 지자체 자체에서 일, 생활, 균형 이거에 대한 홍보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저희 부산에 있는 회사들 좀 많이 동참 좀 해주세요라고 홍보를 엄청 많이 했던 거고요.
어.
그리고 조례도 잘 만든 것으로 나타났어요.
음.
그리고 서울이 좀 높은 이유가 있었어요. 바로 제도들이 좀 잘 갖춰져 있습니다.
예.
다른 도시보다. 예를 들어서 육아휴직 사용 사업장의 비율 자체가 좀 높았고요. 그리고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또 근로시간 단축이 꽤 효과가 있는데 이 사용의 사업장 비율도 다른 지자체보다 서울이 높았다고 합니다.
음.
네, 그래서 이 위가 된 거고요.
어.
예, 세종도 제도와 지자체 부분에서 좋은 성과를 보여서 삼 위가 될 수 있었던 것이라고 하더라고요.
예. 음. 아하. 이런 데이터는 어떻게 이제 활용이 됩니까?
뭐 일단은 당연히 각 시도에 송부를 하고요.
음.
점수가 낮은 쪽이라면 좀 더 분발하세요. 이렇게 할 것이고, 예, 잘 하고 계시다면 더 잘 해주십시오.
음.
이렇게 우리가 푸시하는 역할도 되겠지만요.
예.
이 지역 차원의 노력을 촉구하면서 앞으로의 우리 그러니까 일과 삶의 균형의 수준을 또 가늠하는 요소로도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좀 더 다 활용이 더 잘 된다면 또 방방곡곡에서 일어난 일하시는 분들의 삶의 질 더 좋아질 수 있겠죠?
음. 음. 어. 희망을 품어볼게요.
제발 그래주세요.
<laughs> 다음 뉴스 가보겠습니다.
<laughs>